매트하고 볼 받는 거랑 그 다음에 볼. 그리고 이 인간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직 약속 시간에 지금 한 30분은 기본으로 늦는 것 같아요. 아주 배우는 자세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시작이요?
오늘 turnaround day예요. For my life. 골프 라이프에 있어서. 무수비도 사왔어요. 무수비.
하와이도 아니고 뭐로 샀슈?
일단 가서 먼저 먹죠.
응?
먹고. 우리 사부님과 함께 오늘 first day of the golf lesson 기대됩니다.
매트는 트렁크 이슈.
일단 저거 다 먹고서 저 가지고 와서.
네. 자, 우여곡절 끝에 설치를 일단은 다 끝냈습니다. 백 상태는 거의 투어 뛰는 그런 프로들 그런 백 상태입니다. 지금 센제비의 이제 전신 수술을 위한 여정이 이제 오늘부터 공식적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정말 전신 마취 들어가기 전입니다. 깨어날 수 있을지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됩니다만, 향후 한 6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거의 흥선대원군의 바보짓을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전에 우리 궁금해했던 그 그립에 대해서 한번 그립을 한번 잡아보시죠.
네.
그립이 어떤지. 자, 이 그립은 정확하게 지금 왼손이 아직도 훅 그립입니다. 지금도.
아직도 그러면 더 이 정도?
예. 자, 그립의 기본적인 컨셉은 그립 잡아보세요.
잡아보세요. 지금 그냥 본인 잡고 싶은 대로 잡아봐요. 잡았어요? 오케이. 됐어요? 자, 여기서 오른손바닥 펴보세요. 그대로. 됐어요? 오케이. 왼손바닥 펴보세요. 채 뺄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손바닥이 서로 양손이 이렇게 마주친 상태에서 이 상태가 지금 오른손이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그립을 잡아보세요. 왼손 잡아보세요. 그렇죠. 오른손 잡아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잠재적으로 지금 양쪽 손바닥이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아까는 이 손이 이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손바닥을 펴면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지를 못해요. 그죠? 이쪽이 너무 돌아간 거잖아요. 그러면 보이진 않지만 우리 몸에서 거부 반응을 일으켜요. 이거는 마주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그립을 잡고 나서 그립을 딱 정확한 좋은 그립은 잡고 나서 내가 손바닥을 각자 폈을 때, 그렇죠. 이게 손바닥이 서로 이렇게 매칭이 되느냐, 그게 제일 포인트예요. 그러면 왜 훅 그립이 안 좋냐면은 훅 그립이 이렇게 되면 오른손바닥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완전히 누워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그죠? 그래서 좋은 그립은 그냥 여기서 꺾었을 때, 손목이 꺾었을 때 요 정도밖에 손이 돌아가지 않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가 꺾이거든요, 손이. 그죠? 꺾이는 포인트가 틀려요. 이걸 잡아, 아니죠. 내가 이거를 본인 손가락을 잡아당겼을 때 접히는 부분이 여기거든요. 그럼 여기가 꺾이려는 준비가 그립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가 꺾여요.
오케이.
그죠?
오케이.
본인이 이 손을 잡아당겼을 때, 엄지손가락을 잡아당겼을 때 꺾이는 부분이 여기잖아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러면 이 부분이 항상 꺾일 준비가 돼 있는 게 왼손 그립의 완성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리고 그립은 꺾었을 때 이렇게 오지 않아요. 약간 이쪽으로 와요. 약간 이렇게 꺾여요. 손이 이렇게 꺾이지 이렇게 안 꺾여요. 그죠? 예, 이렇게 꺾어요. 지금 봐봐요. 그럼 이 손 그냥 펼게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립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얘를 꺾으면 이 부분이 지금 꺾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이게 맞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손 잡아보세요.
다시 이 손 놔봐요. 이 손 놔봐요. 이 손만 놔봐요. 됐어요? 그럼 자, 그립을 봅시다. 자, 그립은 저번 시간에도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잠깐만요. 그립은 여기서 보면 제일 약한 부분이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 약지 손가락이 제일 약하니까 이 부분을 잡는 게 아니라 잡으려면 힘이 없어요, 실은. 이 손에 힘이 없기 때문에 이 약지 손가락이 클럽에 찡겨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걸어요. 약간 살짝 대각선이죠. 놓고는 얘를 걸어 놓고는 그 다음에 요 부분 있죠. 새끼손가락하고 연결되는 요 부분을 살짝 스트레치를 한 상태에서 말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그립이 내가 힘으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약간 스트레치가 약간 여기서 요 부분이 약간 늘어진 상태에서 살짝 덮었기 때문에 여기가 약간 찡겨 있게 돼요. 여기가. 그리고 나서는 힘을 다시 빼야 돼요. 힘을 빼면 이 부분이 아까 처음보다 다르게 되게 강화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죠? 한번 해봐요.
이 두 개를 이렇게
잡고, 자, 잠깐 잡고 나서 여기 잡고 나서 요 부분 있죠?
한 다음에
요 부분을 한번 스트레치, 예, 그렇죠. 스트레치 한 상태에서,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립이 어떻게 돼요? 여기 약간 찡겨져 있죠. 아까보다 훨씬 더 강해졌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란 말이에요. 다시 클럽 바로 놓고 다시 한번 잡아봐요.
상태에서
손가락 먼저 걸고, 그렇죠. 그거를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치? 많이 해버리면은 호주재단이죠. 자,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살짝만. 오케이, 그 정도까지는 오케이. 근데 거기서 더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어버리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심한 스트롱이니까 오케이, 그 정도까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걸친다.
예.
오케이.
그리고 이제 코킹 한번 해봐요. 거기서 손, 아니요. 자, 정면에서 자, 코킹 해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코킹을 하면은요, 샤프트가 코 방향으로 가면 안 돼요.
저는
왜일까요?
이유가 뭘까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팔을 쭉 펴고 있잖아요. 펴고 있는데 팔 길이가 지금 같아요?
다르죠.
다르죠. 어느 쪽이 길어요?
오른쪽.
그러니까 오른쪽이 태생적으로 긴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왼손을 잡고 오른손을 잡았기 때문에 요만큼의 지금 갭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이 지금 오른쪽 어깨가 나와요. 그러면 이 상태는 지금 길이가 똑같지가 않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손목을 꺾으면은 요만큼 길이 때문에 이쪽으로 꺾여요. 그래서 클럽은 정확하게 꺾으면은 대각선으로 가야 돼요. 반대로 이쪽을 펴잖아요. 이쪽 손을 펴서 꺾어보세요. 그럼 봐봐요. 코로 안 가죠. 그죠? 길이 때문에 그래요. 자, 그리고 채가 이렇게 가는 거는 만든 거예요. 채는 꺾으면요, 그냥 이 방향이에요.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만들었잖아요, 이거는. 이거는 손목을 이렇게 꺾은 거예요, 지금. 그죠? 정확하게 손목이 꺾이는 부분은 아까 어디라 그랬어요? 여기랑 여기. 그래서 자, 왼팔을 펴고 꺾어보세요. 아니요, 왼팔을 펴고 꺾어보세요. 왼팔을 펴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샤프트가 정확하게 오른쪽 귀하고 왼쪽 어깨 사이로 빠졌거든요, 정확하게. 이게 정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손목이 꺾이는 거에 트위스트 동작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렇게 가겠죠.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건 순수하게 코킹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선이잖아요, 그냥. 그죠? 이쪽도 선이고. 그죠? 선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막연하게 꺾어보세요. 그러면 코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이만큼 꺾인 거를 내가 adjust를 한 거예요, 그렇게. 그죠? 그러니까 인위적인 스윙을 만들고 골프를 쳤다는 얘기죠, 그거는. 그렇죠. 그게 맞죠. 그게 맞죠. 그러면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꺾어볼까요? 꺾었어요. 그럼 여기서 허리 숙여봐요. 가만히 있어요. 자, 여기 와봐요. 그러면 이게 옆에서 보면 어떤 모양이냐면요, 그냥 백스윙 라인이에요, 실은. 이게. 자.